킹키 오빠랑 아샤라는 친구가 이번에 제 이제 프리디지 안무를 맡아주기로 해서 오늘 셋이서 만나서 아주 즐거운 시간을 보낼 겁니다. 적당한 길이의 삼각대가 없어가지고 너무 애매하네요. 어쨌든 킹키 오빠와 아샤를 만나서 오늘 또 늦으면 안 되니까 굉장히 일찍 일어나서 준비를 했기 때문에 아직 시간적인 여유가 있어서 대충 아침을 먹어봅시다. 어떡해. 빨리 맞는 이 테이블 뭔가 위에 놓고 사용할 삼각대를. <laughs> 오늘은 엄청 엄청 힘들 것 같... 오늘은 엄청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요거트 먹을 때 쓰는 그릇인데요. 제가 지금 손톱이 별로 예쁘지 않아서 근데 이게 사실 원래는 밑에 다리가 이렇게 있었거든요. 부러져 버려가지고 그냥 이렇게 씁니다. 코코넛 말린 걸 써. 그릭 요거트를 먹을 것이야. 진짜 얼마 안 남았죠? 이건 제가 그릭 요거트를 미리 이제 만들어둔 거거든요. 유청 빼가지고. 견과류를 워낙 좋아해서 마카다미아도. 그리고 오늘 저녁에는 콴즈가 자기 수업 들으러 오라고 해가지고 콴즈를 보러 갈 거예요. 음, 꿀이나 이런 거 넣어서 드시는 분들 많던데 저는 안 넣어도 너무 맛있어서. 그리고 사실 블루베리를 같이 먹으면 다른 뭔가 당류를 넣지 않아도 되게 달달하잖아요. <laughs> 넌 역시 항상 준비가 되어 있구나.
아, 동영상이야?
네.
너무 좋아.
하, 하, 자기소개 좀 해줘요.
저는 댄서 아샤입니다.
손이. 네. 네. <laughs> 안녕하세요. 네. 안녕하세요.
왕 열세 씨 안녕하세요.
머리가 이게 뭐야?
<laughs>
구십 년대 같다.
그니까.
둘이 이렇게 구십 년대 커플 같아? 세븐, 에잇. 어쩐디야. 댄서 몸이 생명인디.
이때부터 뭔가 정확하게 하는 게 좋은 것 같아. 오고 바로 이렇게 말고.
아.
이걸 그 포인트 두 번을 손목이랑 같이 주면 될 것 같아.
아.
이때 밋밋한 것 같기도 하고. 차차차. 아니, 박자 지금 이렇게 안 돼?
다, 투, 투, 아, 투.
괜찮아.
갑자기 혼자 돌아온 이유? 저희가 촬영을 하고 킹키 오빠랑 아샤는 거기 건물에 쇼핑을 하러 가기 때문에 짐 정리를 하고 밥을 먹으러 가봅시다. 이렇게 또 쇼핑을 하세요, 두 분 다.
더워요 또. 오빠 티셔츠랑 저 신발 신었어.
티셔츠랑 <laughs> 갑자기 신발 샀어. 신었어?
어.
<laughs>
갑자기 쇼핑백도 안 쳐도 될 것 같아요. 저 가방에 그냥 던져놓으려고.
저 다 필요 없어요, 여러분.
심지어 쇼핑백 결제함.
이미 헌신짝 취급을 받는 저 신고 있던 신발.
여섯인 것 같아. 열 명.
여자 열 명? 와.
그냥 하면 하는 거거든.
포기하기 어렵다.
어때요, 오빠? <laughs> 뜨겁, 너무 뜨거워 보이는데?
근데 막 너무 맛있다.
그죠? 여기 맛있어요, 카레.
약간 매콤한 어떤 그게 또 느껴져가지고.
맞다, 오빠. 오빠 엠비티아이 I예요?
응?
둘 다?
응.
진짜 세상에서 제일 의외여가지고.
아, 근데 그 요즘에 내가 계속 안 하던 짓 한다고 했잖아.
응.
요즘에는 막 그런 파티 있고 막 가려고 해. 잘 모르는 사람 있고 이러면은 뭐 끝나고 뭐 먹을까요? 이래도 아, 괜찮아요. 이렇게 하는데 <laughs> 요즘에 가려고 해. 나 무조건 술이 없으면은 안 가.
음. 술이 있어요.
술 기운에라도 술을 먹으면 내가 달라지니까.
술에 있어야 뭔가 뭐 엠비티아이 전체가 다 뭐예요?
나 N만 한 칠십 정도고 나머지 다 오십이, 사십팔이래.
응.
그 사실 내 맘대로 사는 사람이야.
오늘은 아이엔티제 해야지 이렇게 하면 그렇게 사는 거. 근데 주로 나오는 게 뭐야?
최근 인프제가 그 말을 자주 한대. 나도 날 몰라.
어? 그거 진짜 많이 해요.
진짜 많이.
진짜 많이 해. 음.
누가 나 아는, 안다고 하면 되게 싫어해. 그 말을 진짜 싫어해.
어, 오빠에 대해서 간파한 척 하는 게 싫은 거죠?
아, 기한, 기한이 이러잖아. 기한이 이래. 진짜 싫어해. 그럼 그 사람 진짜 싫어해. 누가 뭔데 나를 안다고 해?
말, 음.
내가 나를 모르는데? 완전 부정먹어 이렇게 하고. 근데 인프제 딱 치니까 처음으로 그게 나오는 거야.
진짜요?
가면을 많이 쓴대.
어, 맞아요. 그 말 진짜 그래서 우리 맨날 김기현 니 원래 이러잖아 이러고.
그래서 한동안은 인프제로 살려고.
뭘 알아.
더 이상 검사 안 하고. 너무 막, 아, 나는 혼자 있는 게 좋고, 아, 난 다 싫어.
응.
막, 그래, 너무 싫어. 막 이렇게 몇 년을 하니까 그런 사람이 돼버린 거야. 내 주위 사람들한테.
아.
그래서 그냥 나를 안 찾게 되고, 안 올 테니까, 거절할 테니까 막 이렇게 너무 외롭게 만드는 것 같더라고.
안 나올 거잖아.
굳이 막 그렇게까지 내가 그렇게까지 혼자 있어야 되나? 막 이런 생각이 들면서 계속 다르게 살려고 평소 같지 않은 행동을 많이 해.
음. 그런 시기가 오는 것 같지 않아요? 내가 이때까지 살아왔던 많이 다르게 살아보고 싶은 그 시기가 좀 오는 것 같아요.
India, yes.
I'm sorry.
이렇게 하면 I love 카레 이렇게 하고 합격시켜줄 수도.
음. 콴즈가 엘에이에 다녀와서 저한테 준 선물입니다.
심지어 나 이거 본 적 있어, 엘에이에.
진짜? 약간 그 배경이 옛날 가족 사진 배경 같은 느낌이잖아.
맞아. 부잣집, 부잣집.
정, 정혁아.
아니야. 이거 우리 팀 협찬 들어온 건데 애들 만날 겨를이 없어가지고 평생을 못 주다가 오늘 드디어 만나는 날이 있어가지고 뭐 이렇게 싸부적부적 말을 시끄럽게 하니?
야, 고마워. 고마워서 이거 내 거 아니야?
떠덕떠덕.
무슨 소리 하는 거야?
저 미소, 저 미소.
너가 누군지 말해봐.
야, 빈에서 쓰레기 냄새나. 미쳐버리겠어.
내 쪽으로 고개 숙이지 마, 알았지? 어이쿠.
Hello, YouTube friend. My name is Kwan from South Korea, from Team Monday.
어, 예.
Thank you for coming to my class.
혹시 저
Shut up. 까뜨 까뜨. 오늘 왜 스트레이트를 했네, 머리가?
머리칼. 그리고 이거는 너 수업에 관해서 진짜 중요한 질문인데 내 첫인상이 어땠어?
니 뭔데?
<laughs>
<laughs> 우리 몇 년 동안 랜선 친구 하다가
어, 맞아, 우리 스토리가 진짜 어이없어 이거. 갑자기 내가 리아랑 놀고 있는데 콴즈한테 전화가 온 거야. 완전 막 안녕? 막 이러면서 <laughs> 전화.
당찼네.
그거 아니야?
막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 다음에 봐 이렇게 했는데 그 다음이 사 년인 거야. 이제는 진짜 실물을 봐야겠다. 내일 수업을 들으러 가겠다고 했어. 그래서 갔는데 한 육 년 본 친구처럼 야, 니 왜 이렇게 입구를 못 찾아?
그래 못 찾아. 빨리 와.
현지 수업을 들으러 갈 건데요.
들어와서 깜짝 놀랐어.
왜? 머리를 어떻게 <laughs> 근데 확실히 넌 어때인 게 킹키 오빠도 보자마자 이, 너 이거 뭐야?
악성 곱슬인 줄 알고. <laughs>
<laughs> 너 이게 뭐니?
이제 집에 왔어요, 여러분. 탕후루처럼 땀으로 코팅한 느낌인데 자야 될 것 같습니다. 음? 안녕.